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전재입니다. 자, 우리 한미반도체 주님들 반갑습니다. 일월 사일 일요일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월요일 준비할 수 있도록 라이브 방송을 안내해드리고 있죠. 자, 우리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삼십이 분 전 내용입니다. 대박난 구십 년생 한 종목만 백십억에 베팅을 한 이유가 우리 한미반도체를 장기 투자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상승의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 자, 또 한미반도체 주당 팔백 원의 현금 배당 결정과 지금 계속되는 우리 한미반도체의 상승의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고요. 장비업계 최초 크레딧 제도에 대한 도입, 주문액 이 퍼센트를 적립해준다. 이게 가지고 있는 바로 우리 한미반도체 전 세계에서 가장 유일하게 가지고 있죠. 티씨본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엔비디아, 국내를 가리지 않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한미반도체예요. 그만큼 주가의 상승의 원동력. 제가 이렇게 포털 사이트에 검색한 이유는 검색만 해봐도 줄줄이 호재 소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서 제가 우상향으로 방향이 전환되는 과정 사 점 오이 퍼센트 금요일부터 엄청 상승을 했죠. 이제는 목표를 잘 설정하시고 지금 구간에서 분할 매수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나가시기 위해서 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습니다. 한미반도체의 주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오천 시대 사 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새해 첫 장부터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렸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건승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갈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일월 이일 새해 첫 개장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삼십 분 모두에게 발송을 해드렸고, 종목명 현대무벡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부분 익절 이십오 퍼센트 맞춰 나가시고 오늘 삼 차까지 충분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로봇 그리고 반도체 사업의 인공지능 휴머노이드죠. 국내 대기업에 대한 수주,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준비했던 우리 현대무벡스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코스피가 연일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면서 또 한 번의 신고가를 돌파해줬죠. 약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의 모멘텀. 자, 거기에 우리 뭐 현대무벡스 내용 살펴보시게 되면 이미 주가는 우상향으로 완벽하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 어떠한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일월 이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정확한 날짜입니다. 오늘 이십오 퍼센트 우리 현대무벡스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치고 올라가는 과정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하게 목표를 설정해놓고 준비를 맞춰 나가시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이미 사천 선을 넘은 코스피, 코스닥 종합지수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엔 더 오른다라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특히 상반기, 즉 유월 지방선거가 있기 전까지는 각종 재료와 이슈들이 좀 정부 정책 지원까지 맞물리는 자리에서 힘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여러분들 현대무벡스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매일 아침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체크하고 계시고 어, 내가 선택한 종목만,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만 자꾸 주춤했던 경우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하는 게 쉽지만은 않고 시장이 살아나고 내 친구, 내 주변 그 누구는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주식 아카데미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엄선하고 엄선된 노하우의 종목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리죠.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의 상황, 내용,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매수와 매도의 반복을 이뤄보시면서 시장이 살아나고 받쳐주고 있을 때 이 분산 투자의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구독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요. 여덟 시 삼십 분에 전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이미 천여 분이 함께 하고 계시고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는 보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가실 때 천천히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께서 매수 매도의 타이밍을 소액으로 천천히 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구독 두 글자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 전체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많이 준비해가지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섹터별의 순환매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빨갛게 불이 타고 오르고 있죠. 여러분들 분산 투자의 기회가 완벽하게 열려 있습니다. 금요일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월요일에 우리 한미반도체 주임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과 분산 투자의 기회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자리 외인과 기관 그리고 연기금까지 상끌이 매수를 넘어서 그 이상의 기대와 가치를 계속해서 상승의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고 지금 반도체가 구 년 만에 업황에 슈퍼사이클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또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위험성이겠죠. 자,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지금 외인의 보유 비중 오 점 구팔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거를 그대로 칠 점 일오 퍼센트까지 굉장히 긍정적으로 끌어올려줬다라는 거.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 내용, 비중이 다르시잖아요. 그러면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의 생각과 살짝 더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호재 재료 이슈를 미리 선점할 수가 있겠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모두 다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한미반도체 영상 많은 거 찾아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 자료는 준비 못하셨을 거예요. 한미 두 글자 상단의 김전재 대표 개인 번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빠르게 골드만삭스 투자전략 보고서 그리고 영상을 찾아보시기 전에 미리 시황과 실시간 타이밍 타점 아직 소통방 참여 못하신 분들은 참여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이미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어닝 서프라이즈로 나올 것으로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꼭 준비 맞춰 나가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전체 지수가 사천선을 완벽하게 돌파해주면서 더 오를 거라는 전망, 증시 부양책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바로 정부 지원 종목들이 나와요. 예산안들이 이미 확정됐기 때문에 우리 한미반도체 주인들 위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일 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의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